안녕하세요, 락규입니다. 오늘은 서울 양천구 목동에 다가구 주택이 경매로 나왔는데요. 감정가 십이억 칠천에서 현재는 반값인 육억 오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 그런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. 토지는 삼십삼 평, 건물은 오십 평이고요. 현재 이 물건은 지하층부터 일 층, 이 층, 삼 층 총 세 개 층이고요. 세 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구십칠 년에 지어졌기 때문에 약 삼십 년 정도 된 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지금 현재 권리 분석을 해보면 모두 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여기 보시면 근저당권이 이천이십삼 년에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임차인들은 선순위 임차인으로서 우리가 보증금을 모두 책임을 져야 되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번과 삼 번 같은 경우는 전입확정 배당을 배당 요구 종기란에 잘 신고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는데, 이분 같은 경우는 얼마인지 우리가 예측을 해봐야겠죠. 일단 이 세 분 모두 비슷한 시기에 들어온 걸 알 수가 있죠. 이천십칠 년부터 십팔 년까지. 근데 이때는 지상층이 약 구천만 원 정도라고 한다면 지하층은 지상층보다 조금 더 저렴하죠. 그렇다면 한 오천에서 한 칠천 사이 정도라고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구천만 원이 일 층이니까 지하는 그거보다 조금 더 저렴하겠죠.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확정 배당 신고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오천에서 칠천만 원 정도는 우리가 인수해야 된다. 그래서 이 금액을 염두하고 입찰에 참여하시면 되는데, 그 외에는 전혀 권리상 문제가 없어 보이는 물건이다 라는 거죠. 그러면 이 물건은 지금 현재 사진을 보면 알 텐데 오래됐죠. 오래됐기 때문에 상태가 그렇게 엄청 좋진 않지만 그래도 위치가 목동에 위치하고 있고 지하철역과도 굉장히 거리가 가까워요. 여기 보시면 이 계단 아래가 지하, 위에가 일 층이고요. 이 옆에 있는 계단으로 가면은 이 층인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건물을 보면 오래됐기 때문에 상태가 뭐 엄청나게 양호하거나 깨끗하다는 생각은 들진 않지만, 그래도 이 정도 육억이면 이 정도 가격에 목동에서 역세권에 해당하는 곳이라면 저는 가성비가 넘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만약에 토지를 이 가격으로 살 수 있다? 절대 못 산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기 구조를 보면요. 평수는 약 한 열다섯 평 정도 되지만 방이 세 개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모든 층수가 거의 구조가 비슷한 것 같아요. 지금 이곳은 염창역까지 한 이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완전한 역세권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뒤에는 용왕산이 있고 이런 운동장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공원이나 주변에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한강과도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죠. 그래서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위치는 아주 좋다 생각이 드는 곳이고, 그래서 현재 나와 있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주변에 비해서 상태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. 여기만 노후가 된 것 같습니다. 이 옆집하고 이 옆에 같은 경우는 대부분 리모델링을 한 것 같다고 보여지는데 지금 이 물건만 지금 약간 상태가 안 좋죠. 하지만 이 정도 가격이면 아주 양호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주차장 같은 경우는 없기 때문에 주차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현재 반값까지 떨어져 있는데 총 세 가구가 살 수가 있고 지하층부터 일 층, 이 층 한 열다섯 평에서 열여섯 평 정도 되는 크기인데 염창역과도 가까운 역세권에 해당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가성비 넘치는 물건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거는 그냥 땅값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고요. 여유가 있다면 이 물건을 조금 더 리모델링을 통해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이 토지와 건물의 가치가 훨씬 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충분하다라고 보여지는 물건이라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